예수님을 전하는 아줌마.
예줌마가 뭐예요? 이거 왜 하는 거예요?
샬롬! 안녕하세요. 저는 예줌마의 정혜원이라고 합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의 이름은요, 예수님을 전하는 아줌마를 줄여서 예줌마예요. 저는 이름처럼 세 아이를 둔 아줌마예요. 첫째는 중삼, 둘째는 초삼, 셋째는 여섯 살이랍니다. 저는 모태신앙이에요. 어려서부터 열심히 신앙생활했어요. 그래서 스스로도 음, 나는 나쁘지 않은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았어요. 그러던 제 삶에 이천십구 년 유방암이라는 고난이 찾아왔어요. 저는 너무 살고 싶어서 열심히 치료받았어요. 머리가 홀라당 벗겨지는 항암 치료도 받았고요. 수술도 하고요. 또 일 년 동안 삼 주에 한 번씩 표적 주사도 맞았어요. 그런데 이 모든 치료가 끝나고 한 달 만에 재발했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치료 중에 있답니다. 그렇지만 감사한 건요, 제가 이 두 번의 암을 통해서 하나님을 진짜로 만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삶이 완전히 바뀌었어요. 제가 이 두 번의 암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이 있어요. 첫 번째는요, 저의 믿음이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었다는 걸 깨달았어요. 두 번째는요, 제 안에 복음이 확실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. 세 번째는요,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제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제 자신이었다는 걸 깨달았어요. 저는 그래서 날마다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했어요. 하나님, 이제는 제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신 삶을 살고 싶어요. 하나님, 제가 어떻게 살길 원하세요? 이렇게 날마다 기도했어요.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을 주셨어요. 너는 복음을 전하는 통로야. 이렇게요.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라는 감동을 주셨어요. 그리고 저의 이 예줌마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정의 예배를 회복시킬 거라는 감동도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답니다.
누구를 위해 하는 거예요?
첫 번째, 복음이 뭐예요? 이 질문에 바로 대답하기 어려우신 복음이 확실하지 않으신 분. 두 번째, 오늘 죽으면 나 천국 갈 수 있을까? 이렇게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분. 세 번째, 가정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드려야 될지 몰라 막막하신 분. 네 번째, 말씀이 너무 어려워서 읽기를 자꾸 포기하게 되시는 분. 다섯 번째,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분. 이런 분들은 예줌마를 꼭 시청해주세요.
예줌마는 어떤 영상이에요?
예줌마는요, 복음을 전하는 통로예요. 그래서 제일 먼저 사도행전을 읽어갈 거예요. 왜냐하면 사도행전에는요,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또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 제자들이 완전히 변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워가는 놀라운 일들이 기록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생생한 복음이 담겨있는 이 사도행전을 제일 먼저 읽어가기로 결정했어요. 예줌마 영상은요, 눈으로는요, 말씀을 확인하고 또 귀로도 말씀을 듣게 되실 거예요. 이렇게 몇 절을 읽고 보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을 아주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이렇게 몇 절씩을 나누어서 읽고 설명하고 열 몇 절의 말씀이 끝이 나면요, 그 중에서 가장 복음의 핵심이 되는 한 구절을 암송할 거예요. 암송을 하는 이유는요, 복음을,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 마음속에 더 깊이 간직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몇 가지의 질문을 드릴 거예요. 이 질문을 통해서 아, 내가 말씀을 잘 이해했구나, 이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또 이 예줌마 영상을 통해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이 질문을 가지고 서로 나누면서 풍성한 예배를 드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해요. 마지막은 기도로 마칠 거예요. 예줌마의 좋은 점 중 한 가지는 핵심 구절을 그림으로 보여드린다는 거예요. 이 그림은요, 핸드폰 바탕화면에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링크를 걸어드릴 거거든요. 이 그림을 통해서 말씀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도 하고 또 글씨를 모르는 아이들도 이 그림을 가지고 쉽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려드리는 거예요.
이 그림을 그리는데 수고해 주시는 너무나 귀하신 분이 계세요. 유지영 작가님이신데요. 이분의 그림이 더 궁금하신 분은 저희가 항상 링크를 달아드릴 거거든요. 이분 블로그에 가서 더 많은 그림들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. 자, 어떠세요? 예줌마 기대가 되시죠? 자, 예줌마 일 탄을 기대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.